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 자, 우리 오늘은 영어 독해를 한번 해봅시다. 38번째 강의가 되겠는데요. 시작한 지 벌써 1년 넘었는데 겨우 38번째밖에 안 되죠. 매일 하나씩 올렸으면 300개 이상 올렸어야 될 텐데. <laughs> 자, 2019년 7월 23일자. 오늘은 7월 24일입니다. 그런데 미국은 23일이죠. 뉴욕타임즈 신문 기사에 암스트롱의 죽음과 6만 불 비밀 합의 이런 이제 제목으로요 나왔는데 영어 원제목은 이겁니다. Neil Armstrong Death and the Stormy Secret 6 Million Settlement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영어를 해석하려고 그럴 때 영어는 사실 단어가 80% 이상이야. 단어만 알면 문법 몰라도 해석이 다 된대도 그냥. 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어도 우리가 물건을 샀다 이 말은 우리가 알지만 물건을 구입했다 또는 뭐 판매했다 이런 한자가 들어가면 한국어 처음 배운 외국인들은 잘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초등학생들한테도 그죠? 그걸 판매가는 얼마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갑자기 애들이 멍해지는 거죠. 그래서 국어를 잘하려면 한자가 있는 그 한자는 한문은 몰라도 돼. 한자를 몰라도 되는데 한자로 된 그 용어들을 정확히 알아야 돼. 그게 단어들이죠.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어들만 잘 알면 돼. 그래서 내 말이 진짠가 아닌가 보여주기 위해서 이 밑에다가 그냥 영어 단어 뜻만 한글로 적었습니다. 뜻만 한글로 적었어. 그러면 이 뜻만 여러분이 이게 이 단어를 여러분이 외우고 알고 있다 그러면 쭉 읽으면 그냥 끝난다는 걸 내가 보여주기 위해서 뜻만 적었습니다. 자, 그럼 보자. 닐 암스트롱 death는 죽음, storm은 저 storm 온다 들어봤죠? Storm. Storm이 바로 뭐냐? 태풍 같은 거 바람 크게 오는 걸 얘기하죠. Stormy 그러면은 막 바람이 몰아치는 태풍이 몰아치는 이런 뜻도 있고요. 또 그러니까 얼마나 격렬하겠어. 격렬한 이런 뜻도 있습니다. 태풍이 몰아치는 또는 격렬한. 이거 태풍이 몰아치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태풍이 몰아치듯 치는 뭐 이렇게 좋고 격렬한. Secret 이건 비밀 알죠? Secret garden 많이 알잖아. 그제? Secret 비밀. 이건 6고 million은 100만입니다. 그러니까 6 million가 600만이죠. 달러 붙었으니까 돈, 불, 600만 불, 600만 달러 좋습니다. 불을 달러 그래도 괜찮고요. 자, settlement는 뭘 합의하는 거, 합의. 이게 settle. Settle은 그 자리에 사는 것도 settle이고요. Settlement 하면 뭐 어떤 일을 합의한다. 그 외에 뭐 거기서 산다. 뭐 여러 가지 뜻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합의. 그래서 단어를 쭉 써도 느낌이 오지? 닐 암스트롱이 죽었고 아주 격렬하고 비밀스러운 600만 달러의 합의다. 왜 격렬할까? 그러니까 합의가 이르기까지 서로 막 싸움이 있었겠죠. 그죠? 합의라는 게 결국은 둘이 격렬하게 싸우니까 그걸 서로 이렇게 의견을 어떻게 조정해가지고 화합, 그죠? 화합하는 거죠. 그래서 합의.
자, 그럼 보자. 여기도 해석 안 했다나 해석 안 하고 단어만 적었다. When, 때, 닐, 암스트롱, died, 죽었다, in, 에서, 신시내티, 신시내티, hospital, 병원, 2 weeks, 2주, after, 후에, undergoing 그러면 뭘 겪다, 경험하다, 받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under는 밑이고 go는 가고 있는 중이지. 그래서 어떤 일을 막 가고 있으니까 견디는 거, 그런 뭐 어떤 고난을 받는 거, 뭐 어떤 경험을 하는 거, 겪는 거 이런 걸 undergoing이라 합니다. 그 다음 계속 본다. 여기 하트, 심장 다 알잖아. Surgery는 수술입니다. Surgery. In, 뭐, 에, 2012년. 그죠? His, 그의, family, 가족, release, 발표하다. Release는 여러분 저 많이 들어봤지? 저기 음반 같은 거 발매할 때 release라 그러죠. 새 음반 나올 때 release. A는 하나인데 뭐 이건 안 해도 되고 touching. Touching을 만지다고요. Touching 그러면 심금을 울리는, 내 마음을 만진 거야. 그러니까 심금을 울리는 또는 감동스러운 이렇게 좋고요. Tribute는 감사 이런 뜻이 있고요. 감사. Addressing 하면 address는 주소란 뜻도 있고요. 주소도 하나 적어줄까? 주소. Addressing 하면 연설하다 또는 말하다, 이야기하다 뭐. 근데 많은 사람들 모여 있는 거기서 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addressing 그러죠. 지금 나 해석 하나도 안 했어. 단어만 지금 얘기하는 거야. 밑에서 적은 거야. 그 다음 보자. Astronaut 우주비행사 의 S 붙었으니까 그죠? 의. Million 하면 수백만의 S 붙었으니까 수백만이죠. 백만이 아니고 수백만. Of 뭐뭐의 이거 빠졌는데 그냥 의 하자. Admirers 그러면 찬양하는 사람, 찬양자 또는 숭배자. 누구누구를 막 따르는 사람들 있잖아요. Admire가 숭배하다 이거거든. Around는 둥그렇게 뭐 주위에 그죠? The는 그거, globe는요. 이거는 여기선 지구 이렇게. 그래서 지구 around the globe 그러면 전 지구적으로 이렇게 하면 돼. 주위에 지구 뭐 지구 바깥 주위에 외계인들이 있다는 게 아니고 전 지구를 빙 둘러가지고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하면 돼. 자, 여기 따옴표 있는 거 보니까 아까 연설한 내용이겠죠. Honor는 명예 이런 뜻도 있죠. 명예. 근데 동사로 쓰면요. 기리다. 무엇 무엇을 기리는 거 있지. 추모해서 기리는 거. 이어받아야지. 우리의 그 뜻을 내가 받들어 이어가겠습니다. 이런 뜻으로 honor 그런 뜻도 있습니다. Honor, his 그의, example 예, example, of 뭐뭐의 하고요. 서비스는 우리 서비스래 서비스. 근데 이제 좀 유식한 말로 이제 봉사 이렇게.
그다음 accomplishment는 뭘 이뤄낸 거, 성취, 성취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modesty는 겸손, 겸손. 아주 인간적으로 아주 사람이 겸손하고 훌륭하다는 거죠. 그 물음표 여기 따옴표 여기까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를 지금 말을 한 거야. 그 다음에 계속 보면요. They, 그들, 여기는 이제 가족을 얘기하겠죠. Wrote 이거는 write 쓰다의 과거니까 쓰다. 컴마고 telling은 뭐뭐 하면서 말하면서 tell이 말하다지 tell, telling 말하면서 fans 팬들에게 말하는 거죠. Of the 뭐뭐의 팬이죠. Of the first man 첫 번째 인간, first 처음, man 인간, walk 걷다, on 위에, the moon 달 위에. 이 닐 암스트롱이 미국 우주 비행사인데 달에 최초로 발자국 찍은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 인류 인간 중에서 처음 사람입니다. 달 표면에 발자국을 남긴 처음 사람. That 뭐 것을 그랬는데 요 것이 갑자기 왜 나오냐면 여기 write 아까 썼다 그랬잖아. 뭘 썼냐 그러면 이 that 이하 이걸 썼다는 거죠. 여기 중간은 뭐뭐뭐뭐뭐 하면서 이런 걸 썼다 이런 뜻입니다. 썼다 이거는 이제 아까 얘기한 그 원고에 써갖고 계속 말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겠죠. 자, 그러면 계속 보자. 또 따옴표 있는 거 보니까 이제 그 가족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The는 뭐 그렇고요. Next 다음, time 번, 다음번. You 너, walk 걷다, outside 밖, on 에, a clear 하나의 맑은 night 밤. 그러니까 구름이 안 낀 맑은 밤이죠. 그리고 see 본다, the moon 달을 본다. 그거죠? Smiling 웃고 있는 거죠. 누가 웃냐면 달입니다. Down 웃으면서 아래로, at you at 당신. 그죠? 근데 컴마하고 think 생각, of, think of는 생각하다 이게 숙어로 같이 씁니다. Think of 그냥 하나의 think로 생각하면 돼. 닐 암스트롱 그리고 give 주다 him 그에게 a wink, 윙크 한 번. 그렇죠? 근데 단어만 지금 쭉 쓴 거야. 그래도 벌써 해석이 다 됐지. 벌써 느낌이 확 확 오지. 자, 계속 보자. 한 장 더 있다. 여기 뒤에 그 기사가 굉장히 긴 기사인데 그 중에 이제 앞으로 좀 앞에 부분만 좀 자른 겁니다. 그러나 in a private, privacy라고 우리 저기 개인의 그 비밀스러운 프라이버시라 그러잖아. 이것도 마치 private 하면 비공식. The family 가족의 reaction, reaction 반응이죠. 유튜브 같은 경우 많이 나오죠. 외국인들의 반응, 리액션 이런 거. To 뭐뭐에 his death 그의 죽음 at 82, 82살에 죽은 모양이네. 그죠? Was 이다. Far, far는 더 멀리. Stormier 아까 storm 나왔죠. 아주 격렬한 거 막 비바람 몰아치는 거죠. 근데 IER, ER 붙으면 막 더, 더 이런 뜻이죠. 아주 더 격렬한, 그죠? 더 격렬해진 거죠.
그러니까 이 병원하고 닐 암스트롱이 가족하고 싸움이 더 격렬해져 버린 거야, 지금. 자, his 그의, two 둘이고요. sons 아들들이고요. contended는 주장하다, that 뭐뭐 것을, that 이하는 이제 주어 동사 나오겠죠. 이게 이제 목적절인데 따지게 돼, 뭐 문법적으로. 근데 그거 몰라도 괜찮아. 아, 뭘 주장했구나. 것, 이 것이 이제 뒤에 쭉 있는 거죠. incompetent는 서투른 또는 무능한, 뭐 무능력한 뭐 이런 뜻입니다. 무능력한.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을 외워야 돼. 이거 incompetent 이 단어를 모르면 못 푸는 거죠. 그죠? 그래서 초등학교한테 너 왜 저걸 방임하니? 방임하니? 그러면 왜 무슨 말이야? 방임이 그런단 말이야. 어? 멋대로 이렇게 방치해 두느냐, 놔두냐, 이거 방임한다 그러잖아. 그지? 또 방기한다 이런 거. 그것처럼 이 단어를 이렇게 외우고 있어야 돼. 여러분이 비록 중학생이지만 이 단어 못 외울 게 뭐 있어? 외우면 외우는 거지. 중학생 단어, 고등학생 단어가 있나? 그런 건 없죠, 세상에. 여러분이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최고 끝까지 어려운 단어까지 다 외우려면 외울 수 있는 거야. 안 외워서 그런 거죠. 영어 실력이 부족하다는 건 결국 단어를 모르는 단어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 단어를 모르는데 어떻게 말을 하고 해석을 하겠어. 한국에 놀러 온 외국인이 집도 모르고 도로도 모르고 지하철도 모르고 우리 한국말 하나도 단어 모르면 한국 사람 백날 얘기한 거 이해할 수가 없잖아. 단어를 무조건 외워야 돼. 그래서 하루에 100개씩 외워버려. 자, post는 뭐 후란 뜻이고요. Surgical은 수술이고요. 수술 후란 뜻이죠. 그러니까 care는 뭘 care한다, 보살핀다, 보살핌, 돌봄 뭐 이런 거죠. 흔히 막 care한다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 그냥 at에서 Mercy Health. 그냥 이거는 Mercy Health란 그 그냥 대문자로 쓴 거 보니까 그런 care하는 병원에 달려 있는 어떤 기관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health는 건강인데 그죠? Mercy 건강센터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어쨌든 Mercy Health. 그 다음에 계속 봅시다. 페어필드 대문자로 쓴 거 보니까 이제 병원 이름입니다. Fairfield Hospital. 페어필드라는 그 동네에 거기 이제 병원. Had cost. Had는 가진다. Cost 동사 계속 나올 때 이건 완료형이죠. 그래서 cost는 돈 내는 거죠. 돈을 지불하다. 근데 cost가 대가를 치르게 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Cost. 대가를 치르게 하다. 돈을 내다 또는 대가를 치르게 하다. 어떤 대가 치르게 하다는 건 뭐예요? 돈 내게 하다는 거죠. 대가를 치르게 하다. 미스터 암스트롱, 그의 생명. 암스트롱, 그의 생명. 그러니까 암스트롱, 그의 생명. 아, 암스트롱에게 그의 생명의 대가를 치르게 했구나. 그러니까 결국 암스트롱 죽였다는 얘기죠. 암스트롱이 생명을 갖다 바친 거다, 병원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병원에서 care를 잘못해서 암스트롱이 죽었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죠? And 그리고 even은 심지어 뭐 one 한 명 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Expert는 어떤 전문가를 얘기하죠. Expert 전문가. 그 다음에 retained 뭐 보유된, retain이 보유하다입니다. 가지고 있는, 가짐을 당했다 이런 뜻입니다. By 의해서, hospital 병원에 의해서. Would find, would는 이제 뭐 찾았다. 경험적인 그런 사실이 있는데 잘 모르면 그냥 find 찾았다 이렇게 해야 돼. Serious, serious하다, 심각한 problem 문제들, 그죠? With 뭐뭐과 뭐 his 그의 treatment, treatment는 treat는 뭘 치료하는 거거든요. 그의 치료. 지금 단어만 계속 하는 거야. The hospital 병원, defended 보호하다, 뭐 지키다, 뭐 방어하다 이런 뜻입니다. 방어하다, 뭐 지키다, 보호하다. The 그 care, care는 보살핌. 그래서 the care는 그 보살핀 사람들 그 팀을 얘기할 겁니다. 거기 관련된 사람들. But 그러나 paid, pay는 돈을 pay했다 낸 거죠. The family 가족, 가족에게 돈을 줬다는 거죠. 600만 불, 그죠? 6 million 아까 했지 600만. To settle, settle이 합의하다. to는 뭐 뭐 하려고 뭐 이런 뜻이죠. 목적도 있고요. 결과도 있고 to 붙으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는 합의하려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to는 려고, settle 합의. 뭘 합의하냐면 the matter 그 문제. 그죠? Privately 개인적으로 또는 은밀히 조용히. 그러니까 public 누구나 아는 게 아니고 비밀리 privately 조용히 하는 거야. 그래서 privacy라 그러잖아. 그지? 그리고 avoid 피하다. 뭐 devastating은 아주 넓게 황폐한, 황폐한 이런 뜻이거든. 아주 그냥 전부 다 완전히 작살나는 거야. 그냥 황폐한, 파괴적인, 넓게 부서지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Devastating, 파괴적인. Public, public이 공공의 이런 뜻인데 publicity 하면 널리 알려진 걸 얘기합니다. 우리가 또는 주지하죠. 주지의 사실. 주지하다 뭐 이런 말 들어봤죠? 주가 이게 두루주자입니다. 너 두루두루 지는 알지자. 그래서 누구나 다 아는 널리 아는 이게 이제 주지입니다. 그래서 주지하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 근데 초등학교 애들은 네가 주지하다시피 그러면 어? 제가 뭘 주지해요? 주지하긴 이런단 말이에요. 그죠? 절에 스님 주지인가요? 그러는데 주지하다시피 다 알다시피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단어니까 이런 걸 잘 알아둬야 돼. Publicity 널리 알려짐.
Document는 어떤 서류죠. Document. Show 보여주다. Document는 이제 어떤 뭐 누가 뭘 주장할 때 거기 관련 서류가 있을 거 아니야. 증거 서류. 그 증거 서류들이 show 보여주고 있다. 그 앞에 얘기들을 보여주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일단 지금은 단어만 하는 거야. 단어만. 자, hospital 병원, the hospital 그 병원, insist on 하면 insist는 주장하다, on 뭐뭇에 대해서, keeping 유지하는 것에 대해서 주장한다 이거죠. 뭘 유지하냐? keeping은 유지하다고. The complaint 우리가 흔히 complain, complain 그러잖아. 불평 또는 법에서 고소하는 거 있죠. 제가 뭐 했다고 불평하는 게 아니고 이제 법원에다 고소해 버리는 거. 이게 이제 이것도 complaint 그럽니다. 근데 S 붙은 거 보니까 불평들 고소하는 게 많았던 모양이네. And 과거, settlement 합의, secret 비밀스런, 비밀한, 그죠? 비밀로, 비밀스런, 이거 비밀스런, 비밀한이 좀 이상하다. 비밀스런 또는 은밀한 이렇게. 그러니까 은밀하게 keep했다 이제 keeping secret 그죠? 이런 거를 비밀스럽게 유지하기로 했다고 주장했다 이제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지금 단어만 쭉 늘어났잖아. 자, 단어만 내가 쭉 늘어났는데 이제 우리 해석을 한번 해보자. 자, 단어만 벌써 쭉 해도 벌써 해석이 다 돼버렸지, 그지? 그러니까 단어 많이 하면 장땡인 거야. 자, 봅시다. 때 닐 암스트롱이 죽었을 때에서 신시내티 병원에서, 그죠? 2주, 2주, 그죠? 2주, 그러니까 after 뭐뭐 후고, 그죠? Undergoing 받았다. Heart surgery 심장 수술 2012년. 그러니까 2012년 심장 수술을 받고 2주 후에 신시내티 병원에서 암스트롱이 죽었을 때, 여기까지 죽었을 때 그의 가족은 발표하였습니다. 심금을 울리는 감사의 말을, 그죠? 발표하였습니다. 연설하면서 발표했다는 거죠. 자, 뭐라고, 누구에게 연설했냐 그러면요. 우주 비행사를 따르는 우주 비행사, 이 우주 비행사는 닐 암스트롱이죠. 닐 암스트롱 우주 비행사를 따르는 수백만 명의 찬양자 전 세계에 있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암스트롱을 추모하는, 숭배하는, 찬양하는, 여기서 이제 아주 찬양한다, admire, 존경한다 이렇게 해도 좋고요. 그래서 그 사람을 존경하는 수백만 사람들에게, 찬양자들에게 연설을 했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근데 뭐라고 연설했냐? 여기 물음표 나오죠? 따옴표 나오죠? 이제 여기부터 나옵니다. Honor his 그의 example, 그가 한 여러 가지 그 행위 예들을 기린다, 따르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봉사한 어떤 예들. 뭐 이제 사회적인 봉사도 많이 했겠죠, 아마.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됐으니까 다니면서 봉사를 많이 했을 거 아니야. 또 accomplishment, 그것도 성취, 달에 간 거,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러면서도 오만하지 않고 겸손했던 인간성, 그런 거를 우리가 가족들이 기린다. 이건 따옴표니까 가족들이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따옴표 이제 끝났죠? They write. 그들은 가족은 썼습니다. 그렇게 썼다. 뭐라고 썼냐? 일단 뭐뭐 말하면서 썼는데 말한다. 팬들에게, 그죠? 팬들에게 말한다. 누구의 팬이냐면 첫 인간, 그렇죠? To walk on the moon. 달 표면을 걸었던 처음 인간의 팬들에게 말을 하면서 that 이하, 이 that 밑에 있는 걸 썼습니다. 썼다. 이것도 이제 썼다 그러지만 여기서도 저 위에 있는 addressing 계속 이렇게 말을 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원고지에 그렇게 썼다. 그 얘기니까 계속 말한 거겠죠. 자, 여기 또 따옴표 나온 거니까 여기 그 가족들이 말하는 겁니다. 다음번에 next time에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이 다음에 당신이 걷는다 밖을, 그죠? 밖에 걸을 때 맑은 날 밤에 그리고 구름이 없으니까 달을 볼 거 아니야. 그래서 see 달을 보면 웃고 있는 당신에게 당신을 내려다보면서 웃고 있는 달을 보면은 생각해 주세요. 닐 암스트롱을. 그리고 그에게 윙크를 날려주세요. 그죠? 그래서 give는 이제 주다보다 윙크를 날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밤에 이렇게 달을 걷다가 밖에 밤에 이렇게 걷다가 맑은 날 달을 이렇게 보고 달이 이렇게 당신을 보고 내려다보고 웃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면은 암스트롱을 생각하면서 그게 바로 암스트롱이죠. smile하고 있는 달이 바로 암스트롱이라 이거죠. 그 한번 윙크를 날려주세요. 이제 그 얘기죠. 이게 이제 굉장히 감동스러운 연설의 내용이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나 여기 보습니다. 그러나 하니까 이제 뭔가 확 뒤집어지는 느낌이 들죠. 비공식적으로는, 자, 공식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연설하고 했지만 비공식적으로는 그 가족들의 리액션 반응, 82살에 죽은 그의 죽음, 암스트롱이 죽은 그에 대한 반응은 이었다. Fast, 훨씬 더 격렬한 거였다. 아주 격렬했습니다. 아니, 우리 아버지 죽었단 말이야. 이거 아니, 당신들이 잘못해서 죽인 거야 하고 막 그냥 난리가 났다 그 얘기죠. 아주 난리가 났다 그 얘기입니다. 자, 보니까 그래서 그의 두 아들이 주장을 했다. 뭘 주장했어? 서투른 수술 후 보살핌.
어디에서? 머시 건강센터에서 수술한 다음에 보살피는 걸 서투르게 해서, 그죠? 서투르게 해서, 그거죠, 그죠? 서투르게 했다. 서투르게 해서. 그런데 머시 헬스는 어디냐 그러면 페어필드 그 병원에 있는, 서투르게 한 것이 바로 대가를 치르게 했다. 암스트롱의 그의 생명의 대가를 치르게 했다. 그러니까 서투르게 보살핀 것이 암스트롱의 생명을 뺏어갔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서투른 보살핌이 암스트롱을 하여금 그의 목숨을 돈으로 대가로 치르게 만들었다 그 말이니까 보살핌을 서투르게 잘못해가지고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그 얘기예요. 그리고 심지어 한 전문가는 병원에 의해서 보유된, 그러니까 병원이 고용하고 있는 전문가는 would find, 찾았다. 뭘 찾은 거야? 심각한 문제 with, 그죠? His, 그를 치료하는, 암스트롱을 이제 치료하는, 돌봐주는 과정에서의 심각한 문제를 또 찾았었다. 그죠? 이렇게 주장했다 이거죠. 주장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한 전문가가 병원에 이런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이렇게 가족들한테 살짝 알려준 모양이죠. 그죠? 이 뒤에 기사를 계속 읽어보면은 그 간호원이 뭐 심장 박동이 조절하는 임시로 이렇게 껴놓은 그 선이 있는데 그걸 잘못해서 그거를 뽑아가 버려갖고 그래갖고 막 바로 이제 피가 막 그냥 사방으로 장기로 몰려 들어가갖고 이제 막 박동을 제대로, 심장 박동이 제대로 안 되니까 그러니까 몸이 완전히 문제가 생겨서 죽었다. 뭐 그런 내용이 뒤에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병원의 실수다 그 얘기죠. 자, 병원은 hospital, 병원은 보호한다. The care. 그래서 the care니까 care했던 사람들, care하는 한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그 팀이 있었겠죠. 그죠? 그 센터, 그 머시 헬스 센터에 care하는 어떤 팀이 있었겠죠. 그 사람들을 보호했다. 그 사람을 방어한 거야. 병원 입장에서는 일단 그 자기네 그 스태프들을 방어할 수밖에 없겠죠. 자기들이 실수를 했지만은 일단은 더 조사해보자. 일단 방어했습니다. 그러나 방어를 하지만 그 사람이 잘못이 없다 이렇게 방어를 했지만 pay, 돈을 지불한 거죠. Family, 가족에게 600만 불을 지불했습니다. To settle, 합의하려고 그 문제를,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개인적으로 그 문제를 합의하려고 은밀히 조용히. 그러니까 알려지는 게 싫은 거야. 신문 같은데 알려지게 되면 회사를 병원의 명성에 문제가 생기죠. 그럼 병원의 수익도 떨어지고 하니까 조용히 하려고 600만 불. 600만 불이면 얼마지? 100만 불이 10억이니까 60억쯤 되는 거죠. 아니지. 100만 불이 12억 지금 보면 한 70억쯤 됩니다. 70억. 70억. 엄청나게 많은 돈을, 그죠? 그리고 and avoid인데 여기는 요 to settle 있었죠? 여기 to avoid, to가 여기 생략되어 있는 거죠. To avoid. 합의를 해서 피하려고.
파괴적인 알려짐, 널리 알려짐, 그죠? 광범위하게 널리 아주 아주 파괴력이 대단한 외부에 알려짐. 그 밖에 알려지게 되면 그 파괴력이 대단해지는 거죠. 병원의 신용도는 다 떨어지니까 그거를 피하려고, 그죠? 합의를 했다. 그죠? 라는 거 document show 그런 서류들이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이 가족들이 신문사에다 어떤 서류를 알려준 모양이네. 그죠? 이 서류 바로 보라고. 우리가 지금 비밀 합의하려고 이렇게 우리 서류까지 다 꾸몄었다. 음? 그러니까 병원하고 가족들이 합의를 했는데 뭐가 또 문제가 틀어져 갖고 아마 언론에 이걸 터트린 것 같아, 가족들이. 그러니까 여기 보면 병원은 또 주장한다. 병원은 insist on 주장했다. 뭐뭇에 대해서 keeping 유지하는 거를 주장했다는 거죠. Complain 그 불평 또는 고소한 거 할 거나 또는 합의를 어떻게 하라고? Secret 비밀로 유지하기로 했다고 주장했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병원이 600만 불을 주면서 70억 정도를 주면서 암스트롱 가족 그 두 형 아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 가족하고 합의를 할 때 이거를 우리가 비밀로 합시다. 이렇게 이제 했는데 그게 어떻게 알려졌냐 이거지. 그게 우린 비밀로 하기로 했는데 알려졌다. 응? 그러니까 이게 비밀로 하기로 했는데 이걸 비밀 그 약속을 깨고 알린 저 암스트롱 가족 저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그죠? 비밀로 하기로 했는데 그럼 처음부터 그 계약을 합의를 하지 말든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법률적으로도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아주 골치 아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석은 이렇게 했는데요. 이 해석 보면 알겠지만 크게 어려운 거 없어. 단어들만 알면은 문법 몰라도 대충 딱딱딱 다 끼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단어다. 똥 빠지게 단어 외우세요. 지금 하는데 여기 여러분 모르는 단어 무지 많이 나왔을 거야. 다 외워. 하나도 빼지 말고 싸그리 싹싹 외우란 말이야. 싸그리 싹싹 외워버려. 지금까지 단어가 뭐 500자야, 1만자야. 아, 단어 길어봤자 6자, 7자, 많은 거 8자, 9자밖에 더 있어. 이제 3자, 4자짜리도 많고. 외우래도 그냥 싸그리 싹싹 외워라. 결국 공부라는 거는 모든 걸 내 머릿속에 다 외워 듣는 거야. 그래서 책상에 앉아서 부지런히 외우고 또 외우고 또 외우고 또 외우고 수많은 시간을 공부에 투자하세요. 그렇게 해야 여러분 실력이 쌓이고 여러분의 인생이 또 달라집니다. 물론 그렇게 안 해도 괜찮아. 사는 길은 많아. 이 수많은 인생길에서 어느 길을 가도 좋은데 그래도 어느 기간 동안 중고등학교 때 노력을 열심히 한 사람들은 가는 길들이 비교적 편한 편입니다. 지금 힘들면. 근데 지금 너무 편하게 놀으면 나중에 힘들어. 세상은 공짜가 없는 거야. 전체 평균을 보면 똑같아. 똑같은데 지금 고생해서 나중에 편할 건지 지금 편하고 나중에 고생할 건지 그건 여러분이 결정해야 되는 거지만 현명하고 똑똑한 사람이라면 학창시절 지금 힘 좋고 아직까지 기억력 좋은 지금 열심히 해서 나중에 편한 거를 택하는 게 옳은 선택, 옳은 선택보다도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겁니다. 내가 여러분보다 인생을 그래도 거의 몇 배, 4배, 5배. 지금 15살이면 내가 65면 곱하기 4냐 4배 많이 살았지. 그지? 지금 20살짜리가 된다면 3배 많이 살았고 30살짜리라면 내가 2배 많이 산 사람이죠. 그러니까 인생의 짬밥 이거 장난 아닙니다. 나이 들다 보면은 눈에 보여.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다 보인데도. 그래서 나 그럴 때 나도 중고등학교 때 이랬어야 되는데 후회도 하고, 그죠? 여러분한테는 똑같은 실수를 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확실한 건 이 얘기를 듣고 그대로 하는 사람은 열에 한 명도 안 될 것입니다. 나머지는 며칠 하다가 때려쳐. 그게 사람입니다. 사람, 작심삼일. 그렇지만 그런 마음이 생기면 또다시 마음을 또 갈고 닦으면서 그래서 끊임없이 자기가 자기 마음을 채찍질을 해야 돼. 자기가 자기를 때리는 거 누가 뭐라 그래? 근데 남이 때려봐 기분 얼마나 나쁘니? 부모가 때려도 기분 나쁜데, 그렇죠? 내가 내 마음을 그죠? 내 아주 나태한 마음을 때려가면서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